반갑습니다, 형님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숲티비 생방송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생방송 보신 형님들은 추천과 즐겨찾기, 이따 유튜브로 오시게 된 분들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 화면을 먼저 보여드리는 이유가, 오늘 이제 메이저리그 열다섯 개 팀들 중에서 좌완 선발이 거의 절반에 달하는 날이거든요. 여기도 보면 이제 엘알 해가지고 좌완 선발을 상대를 하는 경우다, 뭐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놓는데, 오늘 엘의 비율이 상당히 높은 날입니다. 그래서 어, 또 이제 한 오 일 전쯤에 그때도 좌완 선발 비중이 거의 뭐 절반에 달했거든요. 오늘도 좌완 선발 비중이 상당히 높은 날이다. 좌완 선발이 많으면 어떤 식으로 좀 영향이 있을까? 기본적으로 일단은 좌완 선발이 메이저리그에서 비율이 상 좀 적기 때문에 일단은 좀 익숙하지 않다는 것들, 그런 것들이 있을 것이고, 보통은 이제 좌타자들이 좌완 선발한테 엄청 약하거든요. 그래서 팀 내에 이제 뭐 우타자가 나름대로 좌완한테 강한 면이 있으니까 이 좌타자랑 우타자의 비율들, 그런 것들을 생각을 해봐야 될 것이고, 자, 여기 화면에 나오는 것 중에 이게 파란색으로 알에이치피, 그러니까 우완 투수를 상대로 했었을 때 오피에스를 계산을 한 건데, 이런 것들 보면은 오월 십구일 이후로 메이저리그의 이제 각 팀들의 오피에스가 우완을 상대로 했을 때는 영 점 칠을 넘는 팀이 스물다섯 개 팀입니다. 오피에스 영 점 칠 넘는 거면 그래도 평균치 하는 건데 스물다섯 팀이나 있다. 반대로 좌완 선발을 상대로 했을 때 오피에스가 영 점 칠을 넘는 팀들은 열다섯 개 팀밖에 없어요. 열여섯 개 팀이네. 그래서 이게 우투수를 상대로 했을 때는 오피에스 영 점 칠 넘는 게 스물다섯 팀, 좌완 투수를 상대했을 때는 오피에스 영 점 칠 넘는 팀이 열여섯 팀이다. 이런 식으로 또 이제 좌완이 많은 날에는 전반적인 오피에스가 감소할 수 있다. 약간은 점수가 안 날 수가 있다는 것들, 그런 것들 바탕으로 오늘 좌완 많으니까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경기는 양키스 대 필라델피아인데요. 오늘은 이게 오른쪽 아래 보시면은 이제 수아레즈가 좌완 선발이기 때문에 그러면 양키스에는 좌완한테 강한 이런 우타자들이 얼마나 있냐, 어, 그리고 좌타자의 비율은 얼마나 되냐, 그런 것들을 좀 계산을 했는데, 물론 이거는 추정치이기 때문에 내 갑자기 플래툰 돌려가지고, 어, 좌완 선발한테 강한 뭐 우타자를 많이 배치할 수도 있고 그런 거긴 하지만은 일단은 예상치로만 얘기를 해볼게요. 일단 뭐 양키 타순의 우타자가 조금 적은 편입니다. 좌타자 비율이 조금 높은 편이에요. 기본적으로 양키 구장이 이 좌완 거포들이 홈런을 많이 칠 만한 그런 구장이기 때문에 좌완의 비율이 조금 높은 편인데, 일단 그런 면에서 양키스는 조금 수아레즈를 어려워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요즘에 수아레즈가 좀 상태가 좋지가 못하거든요. 지난번 경기는 일 점 육 마일가량, 원래부터 구속이 빠른 선발이 아닌데 싱커의 구속이 많이 떨어졌었고, 수아레즈의 올 시즌 메이저리그 데뷔전은 엄청 못했고, 그 이후에 열두 경기가량 정말 잘했었잖아요. 근데 지난번 경기 때 사 점 일 이닝 동안 뭐 육 실점, 볼넷 네 개, 어, 그전에도 볼넷을 막 네, 한 세 개가량 주면서 요즘에 볼넷이 조금 많은 편이거든요. 수아레즈는 한창 좋았다가 요즘에 조금 흔들리고 있다. 그런 상태여가지고 이거는 선발 투수상으로 물론 수아레즈가 우위인 부분이 있지만은 수아레즈조차 요즘에 상태가 조금 애매해가지고 그래서 이 경기가 좀 애매한 경기거든요. 반대로 양키스는 스트로먼의 나름대로 부상에서 복귀한 이후에 이닝은 많이 못 먹어도 꽤나 괜찮게 해주곤 있다. 이런 거는 있는데, 근데 요즘에 양키스 수비가 정말 별로입니다. 특히 스트로먼은 또 땅볼 유도 비율이 굉장히 좋은 선수여가지고 내야 수비가 좀 바탕이 돼야 되는데, 요즘에 양키스가 네 경기 동안 에러가 아홉 개거든요. 대부분이 이제 내야 쪽에 많이 편중이 되어 있고, 요즘에 어지간한 내야수들은 다 그냥 실책을 많이 저지르고 있어요. 그래서 양키스가 이번에 또 이제 콜로라도에서 맥마흔을 데리고 왔는데, 맥마흔은 이제 정상급 삼 루 수비를 펼치는 선수지만은 홈발을 많이 받았거든요. 쿠어스발을. 그래서 양키스로 오면은 사실 또 빠따가 어떨지 모르겠다. 예전에 뭐 디제이 르메유 같은 애들 그런 유형이었었죠. 그래서 이 경기는 참 애매한 경기 같아요. 뭔가 좀 이제 뭐 양키스가 지금 뭐 수비 실책도 많고 그런 거 따져봤을 때는 필라델피아가 유리한 부분이 분명히 있을 거지만은 수아레즈조차 요즘에 특히 좀 애매한 시기다. 그런 것들 고려했을 때 사실 배당 메리트가 필라델피아가 많지는 않다고 느끼거든요. 그래도 뭐 저는 뭐 필라델피아 승을 그냥 살짝 보는 정도. 어, 난 이 경기는 사실 오바를 보기에도 스트로먼이 꽤 잘해서 요즘 음, 그런 것들 때문에 애매한 경기 같아요. 이거는 만약에 수아레즈가 아니라 다른 좀 괜찮은 선발 휠러나 산체스가 나오면 필라를 받겠지만 지금 수아레즈는 조금 조심할 필요가 있다. 그 정도만 얘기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캔자 대 클블. 어제 이제 밀렸던 경기죠. 어제 우천 연기가 됐는데 와카랑 개빈 윌리엄스 그대로 나올 것 같고 이 차전이 이제 바이비랑 부비치가 나오는 거여서 일 차전은 그대로 갈 것 같은데 어제 얘기했던 것도 비슷합니다. 와카 그전까지 못하다가 직전 경기 좀 깔끔한 피칭을 해줬었고 개빈 윌리엄스는 직전 경기 칠 이닝 이제 삼진 열한 개 잡으면서 어, 삼진 열한 개는 커리어 하이랑 타이 기록입니다. 그만큼 양팀의 선발들이 지난번 경기 때 좋은 이런 모습을 보여줬다. 뭐 이제 휴식일도 하루씩 더 생긴 편이어가지고 봤더니 별 차이는 없다라고요. 그리고 뭐 개빈 윌리엄스가 캔자스시티한테 강한 면모가 있더라. 뭐 이런 것들도 얘기를 했었는데 반대로 와카 역시 클리블랜드한테 약한 편은 아니었다. 그런 것들 바탕으로 양팀 다 빠따에 대한 기대치는 좀 적은 편이기 때문에 저는 그래가지고 그냥 선발 투수가 이 정도면은 언더를 볼만 하겠다. 그 정도만 얘기를 했었는데요. 뭐 어제랑 크게 변한 거는 없는 것 같아요. 좀 타이트한 게임이 나올 것 같고 비슷비슷하게 흐른다면은 한 점 차 게임 가능성도 있다. 그 정도만 똑같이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디트로이트 대 토론토 경기인데 스쿠발이랑 거스먼. 일단 스쿠발이 나온다는 것부터, 나, 나온다는 것부터가 디트로이트가 최근에 일 승 십일 패인데 이 중에 일 승이 스쿠발 경기입니다. 그만큼 팀의 에이스로서 팀이 위기에 빠졌을 때 한번 이겨준 적이 있다. 뭐 그런 건데 요즘에 디트로이트의 분위기가 워낙 좋지가 못합니다. 제가 어제 이거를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어, 이제 일 승 십일 패이기 때문에 어제 경기가 적용이 되기 전이거든요. 어제도 뭐 디트로이트가 잘한 건 아니니까 그 디트로이트가 이제 어제 경기 빼고 그 전까지 이제 열한 경기 일 승 십 패를 하는 기간 동안 타격 면에서는 타율이 뒤에서 이 등, 득점 뽑은 거 그냥 꼴찌다. 그리고 이제 그 마운드상으로도 투수력에서도 방어율이 꼴찌, 더블유에이치아이피 공동 꼴찌 뭐 이런 식으로 디트로이트는 이제 안 좋은 기간 동안 투타 양면에서 정말 못했다는 소리거든요. 뭐 이런 것들이 내일 뭐 스쿠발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좀 달라질 수도 있겠지만은 어쨌든 간에 디트로이트가 확연히 좋지 않은 분위기다. 그거는 변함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이 와중에 이제 스쿠발은 지난번 경기 구속이 조금 안 나왔어도 강한 면모를 보여주긴 했었어요. 뭐 근데 그 전까지 사실 스쿠발도 조금씩은 이제 좀 흔들리는 모습이 있지 않, 있긴 했었는데 그런 것들이 어떻게 작용을 할지 조금 봐야 될 것 같고, 뭐 거스먼이 나온대요. 토론토는 지난번 경기도 칠 이닝을 먹었습니다. 양키스를 상대로 정말 좋은 피칭을 했었죠. 글쎄 요즘에 거스먼이 제가 뭐 세부 내용 자체는 지난 몇 년간이랑 변화가 없다 그랬는데 이제 좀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방어율도 그렇고 삼진 잡는 이것도 그렇고 조금 줄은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어쨌든 요즘 분위기 자체는 조금 살아나고 있는 축에 속하기는 해요. 뭐 여기 있는 것처럼 토론토가 어제 경기까지 승리를 하면서 십육 승 사 패, 정말 좋은 시즌이지 않습니까? 토론토가 지금 메이저리그 이제 단독 선두에 올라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만큼 원래 디트로이트가 일 등이었지만 그 자리를 토론토한테 내줬다. 분위기 차이는 상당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내일은 뭐 토론토가 좌완 선발 상대로 이렇게 뭐 원정인 경우에는 특히나 오피에스가 많이 좀 줄어든다. 더구나 스쿠발이기 때문에 글쎄 이 경기는 어떻게 보면은 디트로이트가 여지, 여지껏 안 좋은 흐름을 조금 떨칠 수 있는 에이스 등판에서 극복을 해야 된다, 그런 느낌이 있을 수도 있지만은 저는 뭐 토론토의 이 점 오 프렌 분위기가 워낙 좋으니까 에이스라고 할지라도 그 정도는 좀 생각을 해볼 만도 한 것 같아요. 여기다가 뭐 저는 칠 점 오 기준이어서 언더도 조금 생각 중인데, 사실 언더는 좀 애매한, 애매한 부분이 있어 보입니다. 디트로이트가 여전히 못 치고 있는 거? 내일 뭐 스쿠발도 잘할 수 있겠지만 기대치가 워낙 높으니까 거스먼 또한 디트로이트를 요리할 수도 있다. 그런 가능성도 없어 보이진 않아가지고 저는 뭐 언더도 살짝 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피츠버그 대 애리조나인데 히니랑 켈리가 붙네요. 일단 직전 경기 때 구속도 많이 안 나왔었어요. 평소보다 한 일 점 일 마일가량 덜 나왔었고 다른 구종들도 전부 다, 어, 구속이 많이 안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지난번 경기도 조금 고생을 많이 했었어요. 이 히니는 홈이랑 원정 편차가 상당한데 홈에서 삼 점 오팔, 원정 육 점 사오로 원래 홈에서 더 좋았는데 요즘엔 좀 홈에서 털렸거든요. 지난번 경기 때는 홈에서도 사 이닝 칠 실점 안 좋은 경기를 했다. 뭐 그런 건데 여기 보시면은 시즌 초반 이제 열 경기 동안에는 이 점 구일로 오 피홈런밖에 없었는데 이후에 최근 열 경기 동안에는 칠 점 오팔에다가 피홈런이 열다섯 방입니다. 이만큼 히니는 이제 시즌 초반엔 조금 괜찮았어도 어느 순간부터는 아주 안 좋다 이런 것들이 많이 보이거든요. 홈에서의 이점도 직전 경기 때는 보이지가 않았다. 그런 것들이 보이는데 애리조나는 이제 메릴 켈리가 나오죠. 애리조나가 이제 뭐 내쉬 네일러를 판매를 하면서 켈리까지도 아마 판매할 가능성이 높아요. 애리조나가 해체 작업이 아마 예상이 되는데 켈리는 그냥 올 시즌에 지금 현재 뭐 번즈가 이제 부상으로 나가리가 되기도 하고 갤런은 전혀 제 역할을 못하고 있으니까 애리조나의 뭐 일선밖에 활약을 해주고 있습니다. 방어리면 방어를 뭐 승리 챙긴 거 하며 지난번 경기 때는 이제 볼넷이 조금 있었을지라도 구속이 잘 나와가지고 아주 좋은 경기를 하기도 했었는데 예, 켈리도 요즘에 나름대로 나쁘지가 않죠. 그래서 이거는 일단 선발 투수 차이가 꽤나 있을 것 같다. 예, 뭐 그런 것들이 예상이 되는데요. 내일은 뭐 이렇게 애리조나가 좌완 선발을 상대를 하는데 우타자가 많은 편이기도 하고 좌완 선발을 만났을 때도 약하지가 않습니다. 물론 피츠버그가 우완 상대로 홈 경기일 경우 평소보다 오피에스가 오른다고 하지만은 최근에 이런 모습들이 많이 나오지는 않고 있어요. 어제도 이제 넬슨을 상대로 일 안타에 좀 이제 머무르기도 하고 피츠버그가 참 안 좋은 게임을 했었는데 이 경기는 어제보다도 선발 차이는 더 크다고 봐서 저는 애리조나를 좋게 볼 만한 그런 매치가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신시내티 대 템파베이, 에벗이랑 페피오가 붙습니다.
저는 일단 에벗은 좀 믿을 만한 선발이라고 생각을 해요. 비단 이런 방어뿐만 아니라 좀 괜찮은 면모가 많이 보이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이상한 게 이 친구가 홈에서 일 점 구팔, 원정 이 점 이팔로 홈이나 원정이나 둘 다 괜찮기는 한데 이게 홈에서는 특히나 피안타라든지 피홈런, 볼넷 전부 다 원정에 비해서는 높거든요. 이닝 차이가 막 엄청 심각하게 나는 것도 아닌데 어, 유독 홈에서는 사실 세부 기록은 안 좋은데 방어율 자체는 조금 괜찮은 편이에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약간 의심스러운 면은 있지만은 어쨌든 올 시즌 에벗은 뭐 이닝을 많이 못 먹었어도 굉장히 만족스러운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더구나 페피오는 지금 템파에서 가장 믿을 만한 선발 중에 하나였는데 페피오도 요즘에 한 두 경기가량 연속으로 부진하고 있거든요. 특히나 요즘에 네 경기 동안 피홈런을 일곱 개나 맞고 있다. 이 템파베이 선발들이 뭐 라텔도 그렇고 어제 라텔이 피홈런을 두 방을 허용을 했었었죠. 신시내티 홈구장은 리그에서 홈런 파크 팩터가 가장 높은 구장이다. 어제 나왔던 라텔이나 페피오 둘 다 피홈런에 대한 리스크가 있는 편인데 페피오는 요즘에 성적 조금 별로거든요. 더구나 내일 템파베이는 좌완을 만났을 때 원정인 경우에는 육 이 삼으로 특히 좋지가 못했었다. 뭐 이런 것들도 보이기도 하고 이거는 아무래도 신시내티를 조금 좋게 볼 만한 매치업인 것 같기는 하네요. 템파베이가 요즘에 분위기가 안 좋은 것도 있고 신시내티 역시 얘네들이 기대를 하면은 못해주는 팀에 속해요. 그런 부분이 아쉽지만은 일단은 에벗이 나오는 거라면은 선발을 조금 믿을 필요는 있겠다. 그런 것들까지 겹쳐서 둘 다 그리고 구 점 오 기준으로는 언더도 많이 있는 편이죠. 원래 템파베이 같은 팀이 언더 보기 안 좋은 팀인데 요즘에는 빠따가 많이 죽어가지고 어, 언더도 곧잘 나오긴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정도 선발들의 맞대결, 만약에 페피오가 그래도 조금 해준다면은 저는 언더에 대한 기대치도 있다고 봐가지고 신시내티 승이나 언더 그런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텍사스 대 애틀랜타 경기입니다. 로커랑 홈즈가 붙는데 사실 별로 안 건드리고 싶어요, 이 경기는. 어제는 텍사스에선 이볼디가 나오고 애틀랜타는 이제 조이 웬츠를 필두로 좀 불펜 데이를 돌리는 느낌이었는데 요즘에 애틀랜타가 불펜이 워낙 안 좋기도 하고 그 경기는 이제 텍사스가 조금 우위에 둘 만한 부분이 있었지만은 이 정도 매치업이면 사실 선발에서는 애틀랜타가 안 꿀린다고 보거든요. 그냥 요즘에 홈즈는 한 육 이닝 정도는 어, 어느 정도 버텨주겠다. 슬라이더를 많이 쓰면서 삼진에 대한 기대치가 많이 있는 편인데 지지난번 경기 세인트루이스는 삼 이닝 오 실점에 그쳤습니다. 어쨌든 홈즈 요즘에 삼진 기세는 조금 줄었지만은 그래도 얼추 막아주기는 한다. 뭐 그런 기대치가 있어갖고 선발 투수상으로 이거는 딱히 애틀랜타가 꿀린다고 보기는 어렵거든요. 근데 유독 애틀랜타는 요즘 뭐 선발에서 털리기도 하지만 불펜에서 많이 고장이 나가지고 얘네들이 빠따를 잘 못 치고 있는데도 어제 경기도 그렇고 어 최근에 팔 점 오 기준으로 오버가 굉장히 많은 편이거든요. 그만큼 애틀랜타는 마운드에 대한 이런 리스크 그런 걸 조금 생각해야 되는 팀이라 저는 이 경기는 사실 맛은 없다고 보는데 텍사스의 승리? 그냥 요즘에 분위기가 좀 괜찮은 편이고 쿠마 로커도 사실 요즘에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어, 한번 마이너리그 내려갔다 온 이후로는 어, 한번 이제 천사한테 크게 되었지만 이후에 바로 또 회복하기도 하고 저는 이것도 그냥, 예, 비슷한 흐름으로 텍사스를 좋게 보면서 뭐 언더도 살짝은 보도록 할게요. 어제보다는 그래도 홈즈가 육 이닝 정도는 버텨줄 만한 기대치가 있다. 그런 게 있어서 언더도 살짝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볼티모어 대 콜로라도인데 트레버 로저스랑 센자텔라가 붙네요.
자, 센자텔라는 지난번 경기가 올 시즌 가장 좋은 경기였습니다. 그날 이제 센자텔라는 구속이 평소보다 조금 잘 나왔었는데 평소보다 뭐 한 일 점 이 마일가량 잘 나왔고 그래서 구십육 마일을 터치를 했었고요. 어, 얘는 이제 다른 콜로라도 선발들에 비해서는 그 너클 커브를 많이 안 던지는 편인데 이날 뭐 커브나 슬라이더도 나름대로 잘 먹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날 이제 뭐 삼 실점 있었지만은 칠 이닝을 먹었었고 요즘에 슬슬 괜찮아지는 게 있기는 해요. 그렇다고 할지라도 리그에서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팔삼 엄청나게 많은 피안타, 구십팔 점 일 이닝 동안 피안타가 백사십육 방입니다. 피홈런도 열여섯 개나 있는 편이고 그냥 내용상으로는 요즘에 슬쩍 좋아진다고 할지라도 그 전에 이제 쌓아놓은 업보가 너무 많은지라 좋게 보기는 어려운 선발이라고 봐야겠죠. 여기 이제 트레버 로저스인데 로저스는 그냥 되게 잘하고 있습니다. 올 시즌 이제 일 점 칠사로 나오고 있잖아요. 사실 선발로서 나온 거는 일곱 경기인데 그 중에 아쉬웠던 건 이게 이 점 일 이닝 동안 삼 실점 했던 거, 유월 달에 한 번 간만에 이제 call-up 됐을 때 그때 첫 경기만 못했고 나머지는 그냥 아주 잘 맞고 있거든요. 더구나 이제 로저스가 좌완인데 콜로라도는 리그에서 좌완 선발을 만났을 때 기록이 가장 독보적으로 안 좋은 팀입니다. 좌완한테 약한 팀들이 되게 많지만은 그 중에서도 콜로라도는 그냥 독보적이거든요. 더구나 이제 원정에서도 많이 좀 안 좋은 팀이기 때문에 센자텔라가 요즘 슬쩍 괜찮아지고 있긴 하지만 로저스는 비할 바 없이 좋은 선발이기도 하고 내일도 뭐 우완 상대로 홈 경기인 경우 볼티모어도 빠따가 좋다고 하는데 사실 요즘에 볼티모어 빠따가 뭐 믿을 건 안 되고 분위기도 안 좋지만은 이 경기만큼은 저는 예, 볼티가 괜찮다고 생각이 됩니다. 대신에 배당이 너무 안 나왔고 뭐 핸승 봐야 되고 이런데 센자텔라가 뭐 그동안 조금 괜찮았을지라도 내일은 볼티가 조금 해주면 좋겠네요. 선발도 저는 로저스가 전혀 안 꿀리고 특히나 이런 좌완 상대로 아주 약하다는 거, 콜로라도가 이런 것들을 배경 삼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한편으로는 뭐 언더 생각도 조금 들긴 하거든요. 그만큼 센자텔라가 요즘에 조금은 기대치가 있긴 한데 언더보다는 그냥 볼티모어를 보는 게 편하긴 할 것 같긴 합니다. 자, 그리고 휴스턴 대 어슬레틱스 경기. 자, 어제 경기에서 이제 어슬레틱스의 여러 타자들을 제가 좀 조명을 했었는데 그 중에 이제 닉 커츠가 육 타수 육 안타에다가 홈런 네 방 해가지고 아주 대단한 경기를 했는데 원래 이제 어슬레틱스의 제이콥 윌슨이 엄청나게 높은 타율을 바탕으로 신인왕 일 위였다가 지금은 닉 커츠가 신인왕 유력 후보가 됐어요. 그만큼 어슬레틱스는 요즘에 빠따가 굉장하다 그런 얘기들을 할 만한데 내 하필이면 헌터 브라운이거든요. 자, 헌터 브라운이 원래는 이제 사이영 레이스에서 저는 좀 높게 평가를 했었습니다. 올 시즌 들어가지고 굉장히 좋은 능력을 보고 뽐내고 있다 이랬었는데 요즘에 한 세 경기가량 되게 좋지가 못하죠. 육 이닝 육 실점, 오 이닝 사 실점, 사 이닝 삼 실점 이런 식으로 정말 좋지가 않은 것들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브라운은 통산 어슬레틱스한테는 일곱 경기 동안 뭐 이 점 육삼으로 이닝도 나름대로 먹은 편이기도 하고 강했다고는 하는데 상대 전적 면에서는 사실 뭐 자랑할 거는 못 되거든요. 헌터 브라운이 어슬레틱스 요즘 타자들한테는 육십오 타석에 삼 일칠 정도로 약간은 약한 면모가 있기도 합니다. 나는 헌터 브라운이 요즘에 조금 의심스러운 상태인데 어슬레틱스의 빠따 지금 굉장하다. 반대로 이제 휴스턴은 내일 제이콥 로페즈 좌완 선발 상대를 하는데요.
휴스턴은 좌완 선발 상태로 센 편입니다. 뭐 이제 홈에서는 사실 표본이 조금 부족하다고 합니다만은 어쨌든 간에 이 팀은 좌완 선발을 만났을 때 오피에스가 리그 일 위를 찍거든요. 글쎄 이거는 어슬레틱스가 일단은 빠따가 굉장히 무섭다는 거 요즘. 거기다가 휴스턴 역시 좌완을 만났을 때는 약하지는 않더라. 그래서 그냥 뭐 칠 점 오로 받았으면 오버 같은 거 보기에는 괜찮은 것 같고요. 나는 요즘에 분위기상으로는 헌터 브라운도 아쉬운 면모가 있어갖고 무지성으로 어슬레틱스의 플랜은 또 한 번 또 고려를 해보고 싶어요. 자, 다음은 미네소타 대 워싱턴 경기입니다. 조 라이언이랑 미첼 파커가 붙습니다. 사실 조 라이언이 아마 지난번 경기가 쿠어스필드 원정이었을 거거든요. 근데 쿠어스필드 가서도 칠 이닝 동안 삼진 열한 개 하면서 아주 깔끔한 경기를 했습니다. 원래 라이언 같은 스타일이 쿠어스에서 되게 약한 스타일인데 쿠어스까지 극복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뭐 방어율도 그렇고 승수도 그렇고 미네소타의 그냥 독보적인 에이스 자리를 이렇게 잘 하고 있거든요. 일단은 뭐 믿을 만한 선발이 나온다는 거, 이거는 되게 긍정적이고, 반대로 미첼 파커는 지난번에 샌디에고전 육 이닝 이 실점을 했는데 근데 그 전까지 뭐 이제 뭐 홈이랑 원정 편차라든지 되게 안 좋은 면모만 보이다가 간만에 되게 잘한 거였어요. 근데 사실 올 시즌은 홈이랑 원정 편차가 조금 있기도 하고 원정에서는 육 점 사육으로 굉장히 좋지가 못합니다. 그나마 직전 경기를 잘해가지고 조금 방어를 깎아먹은 편인데 나는 미첼 파커 믿고 가기에는 조금 모자라 보이기는 해. 미네소타가 딱히 좌완 선발한테 약한 면모가 있는 것도 아니기도 하고 요즘에 미네소타 사실 잘 못 치는데 어제도 이제 맥켄지 고어 좀 어려운 상대를 만났지만 배당 자체는 워싱턴이 좀 괜찮았는데요. 미네소타가 그래도 이거를 또 끝내기로 승리를 했잖아요. 음, 일 대 영으로 겨우겨우 이겼는데 저는 오늘 경기는 선발 차이도 미네소타가 좋은 부분이 있다고 생각이 되고 그냥 예, 미네소타를 좋게 볼 만한 게임 같습니다. 라이언 믿고 가도 충분하다, 그렇게 느껴지는 게임 같네요. 요즘에 워싱턴이 빠따적으로도 결은 딱히 안 보여가지고. 자, 그 다음 밀워키 대 마이애미 경기인데 어, 일단은 전 이 경기 조금 피하고 <laughs> 싶어졌습니다. 원래 제가 가장 믿는 팀 중에 하나가 밀워키였어요. 토론토랑 더불어서 가장 뭐 페이스가 좋았다. 하필이면 근데 어제 어, 제가 또 사대가 안 맞는 마이애미를 만나가지고 밀워키가 패배를 했잖아요. 실책도 많았었고 전혀 콴트리에 대한 공략도 안 됐었고, 내일은 이제 또 이제 페랄타보다도 더 낮은 퀸타나가 나오는데 뭐 퀸타나도 지금 꽤나 노익장을 자랑하고 있긴 하지만은 기본적으로 이닝 히팅이 아쉬운 데다가 요즘에 활약 자체는 저는 딱히 뭐 믿을만하다고 생각이 잘 안 돼요. 제구력도 흔들리는 부분이 약간은 있기도 하고, 더구나 마이애미 젠슨 정크라는 친구도 지난번 경기에는 구속도 안 나오고 오 이닝 동안 육 실점 아쉬운 경기를 했지만은 지금 방어율도 꽤나 결이 있는 선발입니다. 좀 무난하게 흐르는 경기에서는 이닝도 꽤 먹고 그런 투수라 가지고 이것도 약간 좀 껄쩍지근합니다. 음, 물론 요즘에 어제도 밀워키가 잭슨 추리오의 뭐 솔로 홈런 같은 것들 그런 것들로 약간은 저력을 보여주긴 했지만은 저는 이거는 그냥 마이애미가 저랑 사대가 많이 안 맞아가지고 피하고 싶네요. 음, 이거 그냥 뭐 밀워키를 좋게 보시는 분들이 보더라도 배당도 마음에 안 들고 꺼림칙한 부분이 꽤 있는 경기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음에 화싹 대 시카고 컵스, 에런 시발레랑 이제 호튼이 붙는데 어제 경기에서 이마나가가 화싹한테 개처맞았었습니다. 삼 이닝 만에 이제 뭐 한 거의 실점 엄청 많이 하고 그랬었는데 어제 경기는 근데 에드리안 하우저니까 화싹에서 나름대로 믿을만한 선발이 나오니까 약간은 화싹을 냄새를 맡을 법도 했었는데 오늘 경기는 시발레 대 호튼이면은 글쎄 이건 좀 망설여지거든요. 이거는 일단은 선발 투수보다도 화싹에 빠따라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화싹은 그냥 리그에서 뭐 가장 못하는 팀의 수준이었지만 최근 일곱 경기 동안 육 승 일 패예요. 그리고 그 여섯 경기 모두 다 두 자릿수 안타를 쳤고 그 기간 동안 홈런 생산력도 대단했었고 어, 이러다 보니 요즘에 화싹 빠따가 정말 무서운 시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컵스의 호튼은 딱히 큰 경쟁력이 있는 선발처럼은 안 느껴지죠. 그래서 나는 이거는 그냥 무지성으로 화싹의 프렌이나 오바 같은 거 보고 싶은데 일단은 케이드 호튼 그래도 이마나가보다는 만만한 선발이라고 봐야겠죠. 어제는 이마나가가 구속도 안 나오고 좀 난리가 났었는데 저는 오늘 뭐 시발레가 약간은 어제 나왔던 하우저보다 만만해 보이는 부분이 있기도 하고 어제보다 오바 가능성이 조금 높은 것 같고요. 그리고 화싹의 이 점 오 프렌, 화싹이 요즘 빠따가 너무 좋아가지고 그냥 무지성으로 그렇게 보도록 할게요. 이 경기도 그냥 컵스를 아주 쉽게 보기에는 메리트가 별로 없는 경기 같아가지고 프렌이라든지 오바 쪽으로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세인트루이스 대 샌디에고 경기, 리버라토랑 바스케스. 야, 어제도 샌디에고가 또 한 번 안타를 열한 개나 치고도 잔루를 많이 남겨서 찬스를 전혀 못 살렸는데 요즘에 샌디에고가 이런 경기가 조금 잦은 편이에요. 그래서 뭔가 보기 좀 불편해. 예. 글쎄 뭐 리버라토리도 지금 얼마 전에 아마 등판에 걸렀을 거거든요. 그 아마 이제 전반기 마지막 경기쯤 그때 삼 이닝 육 실점으로 좀 안 좋은 경기를 하기도 하고 그 전까지 흐름이 좋았다가 또 끊-, 끊긴 셈입니다. 걱정되는 부분이 좀 있네요. 바스케스도 한때 싱커 같은 것들 자랑을 하면서 좋았지만은 기본적으로 볼넷이 많은 유형인데다 요즘에 이닝 히팅도 많이 못 먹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경기도 사실 샌디에고를 제가 어제 좋게 봤던 건 그냥 피베타 때문에 단순히 선발 투수 우위 하나만 보고 보-, 봤던 건데 빠따적으로는 지금 샌디가 좋은 시기는 아니라고 생각이 돼요. 양팀 다 또 이제 불펜 구간에서는 상당히 좀 괜찮은 부분이 있는 팀이기도 하고 빠따력에 비해서는 점수 생산력이 떨어지는 샌디에고다 그런 것도 생각했을 때는 그냥 뭐 언더 같은 것만 보고 싶습니다. 구 점 오씩이나 줬으면은 언더 같은 것들은 살짝 뭐 냄새 맡아봐도 될 것 같은데 글쎄 뭐 믿음은 별로 없습니다. 리버라토르도 좋은 흐름이 끊겼고 바스케스도 지금 좋은 시기는 아니다. 뭐 그런 것들 때문에 언더도 그냥 뭐 그닥 같네요. <laughs> 다음 그리고 보스턴 대 다저스 경기, 게럿 크로시에가 나오고 커쇼랑 붙습니다. 야, 이게 보스턴이 지금 빠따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조금 애매한데 일단은 크로시에는 방어율도 그렇고 아주 합격점을 줄 만한 선수라고 생각이 돼요. 근데 그나마 이제 크로시에가 이제 고생했던 경기들이 뭐 양키스 만났을 때라든지 그리고 뭐 신시내티 만났을 때 조금 고생했었고 강팀은 만났을 때 약간은 위축이 된다. 그런 것들이 있기는 하거든요.
그래도 지난번 경기 뭐 컵스 상대로 아주 빡센 팀을 상대로도 되게 잘 막아줬었고, 그냥 지금 아메리칸 리그 사이영 레이스에서 유일하게 어, 스쿠발을 견제할 수 있는 그런 선수처럼 보이잖아요. 그래서 그냥 일단 크로시에가 나온다는 것만으로도 보스턴이 꽤나 괜찮은 팀처럼 보입니다. 저는 지금 다저스에서 커쇼는 나쁘진 않아요. 근데 지난번 경기가 이제 사 점 일 이닝 삼 실점이었는데 수비 실책이 조금 많았었거든요. 커쇼 스스로 좀 더그아웃에서 화를 내기도 많이 하고 이닝을 많이 못 먹는 데다가 네, 그냥 이건 선발 투수 매치업에서는 보스턴이 우위에 있다, 그렇게 볼만한 게임 같거든요. 뭐 둘 다 이제 좌완 선발인데 보스턴은 오히려 좌완이 많았을 때 강해지는 부분이 있다. 다저스는 뭐 물론 우타자가 많기 때문에 좌완 선발 상대로도 약한 면은 별로 없습니다만은 기록상으로는 조금 떨어지는 게 있기도 하죠, 원정에서는. 그리고 크로시에가 이제 보통 투수가 아니라 너무 잘하고 있는 투수기도 하고, 거슬리는 거는 보스턴이 한창 이제 십 연승을 달리다가 요즘에 그냥 이 승 오 패로 주춤하고 있는데, 사실 십 연승 기간에는 워싱턴, 콜로, 템파 약간은 좀 쉬운 팀들을 만난 게 많았었고, 이후에 이제 후반기랑 해가지고 시카고 컵스, 필라델피아, 다저스 어려운 팀들을 만나가지고 고생을 하고 있는 거긴 하거든요. 근데 그렇다고 할지라도 이거는 크로시의 활약, 거기에 대한 기대치가 좀 높기 때문에 저는 보스턴 승리라든지 언더도 조금 생각 중입니다. 그만큼 보스턴이 요즘에 빠따적으로 화답을 못 해주고 있어가지고 언더도 같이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로시에가 지난번에 한번 완봉승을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도 팀 득점 지원은 일 점이었었거든요. 그런 경기가 또 생각나기도 하고, 어, 보스턴 승리나 언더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리고 샌프란시스코 대 메츠 경기는 로비레이랑 피터스입니다. 이 경기는 둘 다 좌완이잖아요. 밑에 보면은, 어, 양팀 모두 다 좌완 선발을 만났을 때는 일단 안 좋은 편이고, 거기다가 홈이랑 원정을 적용해봐도 정말 안 좋은 팀들이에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칠 점 오 기준의 언더가 먼저 생각이 나는데, 사실 근데 로비레이는 직전 경기도 사 점 일 이닝 오 실점 토론토라는 빡센 팀한테 고생을 많이 했었고, 사실 한창 좋았을 때보다는 지금 떨어져 있는 게 맞기는 맞습니다. 지난번 경기 때는 로비레이가 구속도 안 나왔었고 평소보다 한 일 점 오 마일가 안 나왔고 다른 공들도 많이 구속이 안 나왔었죠. 이런 것들 때문에 고생을 좀 했었는데, 어, 어쨌든 시즌 로우급의 경기를 바로 직전 경기 때 어려운 팀한테 했다는 거, 그게 거슬리고, 어, 피터스는 요즘에 잘하고 있죠. 지난번에 이제 한 유월달 막판쯤에 그때 이 이닝도 못 먹고 고생한 적이 좀 있었지만은 다시 칠월달 들어서는 세 경기 동안 영 점 구이로 괜찮은 모습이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더구나 이건 샌프란시스코도 오 할 승률이 넘는 팀 치고는 좌완 선발한테 굉장히 약한 면모가 있기도 하거든요. 이런 것들도 비춰지는지라서 글쎄, 요즘에 샌프란시스코가 빠따적으로는 조금 괜찮아지긴 했지만 그건 맞는데, 근데 반대로 뭐 메츠는 이제 좀 간당간당한 게임에서 승리를 해주는 것들, 그런 것들이 보이기도 하고, 저는 이거는 메츠가 조금 더 선발도 그렇고 좀 괜찮아 보이는 부분이 있는 것 같긴 하네요. 둘 다 이렇게, 어, 빠따가 굉장히 좀 못 미칠 수 있다는 것들, 이런 게 변수긴 할 텐데, 그런 면에서는 뭐 한 점 차 게임 가능성도 있을 거는 같은데요. 선발 투수의 역량 차이가 조금은 있을 수도 있다, 그렇게 보는지라 역배 같은 거 노려보고 칠 점 오 기준의 언더도 같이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천사 대 시애틀 경기인데 앤더슨이랑 커비입니다. 사실 이 경기는 뭐 크게 생각나는 건 없는데요. 일단은 타일러 앤더슨 좌완 선발이지만 시애틀은 좌완 상대로는 약한 편은 아니에요. 여기에 보이는 뭐 기록 면에서도 OPS 같은 것들은 큰 차이는 없는 편인데, 글쎄 조지 커비가 많이 또 흔들리고 있습니다. 최근에 두 경기를 오 이닝 사 실점, 육 이닝 사 실점. 물론 디트로이트랑 밀워키니까 승률 면에서도 그렇고 빡센 팀들을 상대한 거긴 한데, 어쨌든 간에 커비는 요즘 들어서는 이제 살짝 볼넷이 많아지는 부분도 있기도 하고 백 퍼센트인지 잘 모르겠어요. 어, 일단은 커비가 우리가 알던 커비라는 걸 증명을 하려면은 기본적으로 방어를 삼 점대로 내려와야겠죠. 올 시즌에는 부상 때문에 스타트도 느렸었고 좀 오락가락하는 것 같아 보입니다. 그래서 약, 약간은 어제 나왔던 브라이언 우보다는 조금 못 믿을 것 같은데, 저는 커비는 약간의 의심을 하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선발 차이는 앤더슨이 그래도 커비보다는 조금 떨어진다. 그런 것들은 계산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어제 경기 때도 제가 소리아노 대 브라이언 우 구도 여기서부터 약간 언더가 생각난다고 했었는데, 어제 경기도 천사가 지금 빠따가 조금 별로잖아요. 그냥 그런 거 생각하면 시애틀이 아무래도 유리한 부분은 있겠다. 뭐 그런 것들은 생각이 나는 것 같고, 어제만큼 팔 점 오 언더에 대한 기대치는 조금 적은 것 같아갖고 그냥 시애틀 승 정도 보는 거? 예, 이거는 시애틀이 연투 면에서 핵심 불펜들 라인이 많이 던진 것들, 그런 것들이 조금 있기도 한데, 그래도 뭐 시애틀을 저는 조금 좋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당도 그냥 거기서 거긴 것 같고, 이거는 뭐 갈 사람만 가면 될 것 같아요.